10월 13일 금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치과보존학회가 11월 4일부터 5일까지 2023년도 추계학술대회 및 제25회 한일 공동학회를 서울 여의도 하나증권 빌딩에서 진행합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4시간 이상 참여 시 치협 보수교육 점수 4점이 인정됩니다. 대한장애인치과학회가 서울시 장애인치과병원과 스마일재단의 후원으로 2023 추계학술대회를 11월 4일 오스템임플란트 트윈타워 대강당에서 개최합니다. 이번 추계학술대회에서는 장애인의 구강정책을 주제로 장애인 치과에 대한 보건정책과 중앙광역장애인 구강진료센터의 역할과 발전에 대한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대한소아치과학회 2023년 추계학술대회가 오는 20일 대구에서 열립니다. 이날 열리는 학술대회에는 경북대학교 소아청소년과 김동섭 교수, 경북대학교 치과보철과 이두형 교수 등이 참여합니다. 이날 학술대회는 치협 보수교육점수 2점이 부여됩니다. 대한치과근관치료학회 추계학술대회가 11월 25일부터 26일까지 오스템임플란트 본사 대강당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는 12명의 연자가 나서 주제별 강의와 패널 토의, hands-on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사전 등록 마감일은 11월 13일 오후 6시까지며 근치학회 웹사이트를 통해 온라인 사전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로봇 임플란트 수술이 미국 등 해외에서 가속화되는 분위기입니다. 미국 방송사인 폭스5는 11일 치과 로봇 요미를 사용한 임플란트 수술 사례를 보도했습니다. 방송에 따르면 요미 시스템 도입 전 임플란트 3개에서 4개 식립 시 3시간이 소요됐지만 도입 후에는 30분에서 40분으로 집도 시간이 크게 줄어 보급 가속화 가능성이 점쳐졌습니다. 경희대 치과병원이 내원 당일 교정장치 제공 및 부착할 수 있는 디지털 원데이 교정 클리닉을 11일 개소했습니다. 디지털 원데이 교정 클리닉은 최신 3차원 imaging 기술과 3D 프린팅을 활용해 환자의 자료 체득과 분석 과정을 모두 디지털 스캐너를 통해 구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조선대 치과산업고도화지원센터와 전남대 생체의료시험연구센터가 2023 광주 메디헬스 산업전에서 연구 및 기술개발 활동 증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11일 체결했습니다. 양기관은 상호 협력을 통한 국가과학기술 및 의학기술 발전과 국내 의료기기 사업 발전을 위해 공동사업 추진 협력 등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전북대학교가 수브라마니안 키르타나 박사과정생이 제42차 국제치과연구학회 한국지부회 학술대회에서 우수 신인 학술상을 수상했다고 11일 밝혔습니다. 이날 김우주 박사과정생도 우수한 연구 성과를 발표해 우수 포스터 학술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제18대 조선대학교 총장 선거투표를 마감한 결과 치과대학 치의학과 김춘성 교수가 1위를 차지한 것으로 11일 집계됐습니다. 선거는 온라인 투표 방식으로 치러졌으며 교원 72%, 직원 14%, 학생 9%, 총 동창회 5%의 득표율을 적용해 1위, 2위 순위자를 선출했습니다. 치과 위생사의 마음을 돌보는 데 목표를 둔 특별한 세미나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11일 업계에 따르면 한영여대에서 개최된 이번 세미나는 치위생사들을 위한 마음치료를 주제로 열렸습니다. 전국 10개의 치과 총 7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심 정신건강의학과 의원 최삼욱 원장이 강의를 펼쳤습니다. 푸른기술이 디지털 기술을 융합한 치과 임플란트 수술 보조 로봇 시스템을 개발했다고 11일 밝혔습니다. 푸른기술은 이 시스템을 개발해 서울대 치과병원 보철과와 연세대 치과대학병원 치주과, 울산대 융합의학과, 한국기계연구원의 공동연구팀과 시험견을 대상으로 전임상 시험을 성공적으로 수행했다고 피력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한국의료기기 산업협회를 포함한 헬스케어 사업자 정례협의체, 중고거래 플랫폼과 함께 10일부터 약 한 달 동안 의료기기 불법 중고거래 근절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의료기기 불법 중고거래가 주로 온라인상에서 이뤄지는 만큼 중고거래 플랫폼의 캠페인 홍보를 노출해 소비자가 주의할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